머리가 좋아지는 퀴즈. 설명을 듣고 정답을 맞추세요. 나는 투명한 구 형태의 장식품으로 선물용이나 기념품으로 자주 사용됩니다. 이것을 흔들면 안에 작은 눈송이나 반짝이가 천천히 떨어집니다. 주로 겨울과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장식품으로 많이 사용합니다. 여행지에서 그 지역의 랜드마크가 담긴 나를 기념품으로 판매하기도 합니다. 투명한 구안에 작은 집, 나무, 동물, 사람 등 다양한 테마가 장식되어 있습니다. 뭔가 떠오르시나요? 이제 정답을 맞추어 보세요. 정답은 스노우볼입니다.